안녕하세요, 깡둥이 여러분, 낑깡입니다. 깡둥이가 뭐냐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부를 때 쓰는 애칭, 별명, 뭐 이런 겁니다. 하하, 마음에 안 드신다고요? 그냥 쳐들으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색둥이라고 부를 수는 없잖아요.
어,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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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오.
빼라고요? 전 넣는 거밖에 알 줄 모르는데요. 자, 넣을게. 앞으로 올 치명맨이라고 불러주세요. 어, 김복슬, 우리 옆집 슈퍼에서 키우는 똥개 이름인데요. 닉네임 그거 맞아요, 치유님? 그 닉네임으로는 아이온에서 씹어를 할 수가 없어요. 자고로 치유 아이디란 예쁨, 도도, 딸기, 체리, 귀염, 청순, 애교, 공주 이런 걸로 해야 검성오빠의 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시겠어요? 키멜리스크로 보내드릴 테니까 얼른 닉변하고 생검성오빠랑 다시 오세요. 백말배, 예리, 컷. 어, 충십, 조, 좆됐다. 보라돌이 이십진따년 어딨어요? 어, 마도님 닉네임이 어빌, 어빌이라면 어빌리티. 그, 그 마도, 아, 얼빌이네요. 바로 죽여줍니다. 검성님, 왜 자꾸 야리시는 거예요? 아까부터 개미딜로 자꾸 간지럽히시는데 간지럼 좀 그만 태우세요. 어, 여러분 이 유명한 수님의 닉네임 좀 보세요. 쎄뽀요. 쎄, 뽀. 무슨 의미죠, 수님? 설마 섹스? 뽀 지금 저랑 장난하세요? 정말 수저씨들은 말릴 수가 없네요. 말릴 수가 없어. 치유님, 질 떨어지게 이런 음흉한 수호님이랑 놀지 마세요. 아니, 근데 치유가 왜 이렇게 많아? 설마 치유님들 노리신 건가요? 저 음흉한 수호님의 아이디에 끌리신 거냐고요? 나도 세킹으로 닉변을 해야 되나?